아, 안 돼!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가족 모두가 지금까지 캠블리를 왜 계속 사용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 영상은 저희 집 첫째 딸이 캠블리 키즈 체험단으로 활동하며 3개월간 주 2회 플랜을 제공받아 제작한 영상입니다. 하지만 저희 가족은 2020년 1월부터 캠블리를 사용해온 캠블리 코리아와 전혀 상관이 없는 일반 유저임을 밝혀둡니다. 따라서 최대한 내돈내산 유저의 입장에서 저, 첫째 딸, 둘째 아들이 캠블리를 사용하면서 느낀 주요 장단점에 대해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제 업무와 관련하여 기본적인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해서 캠블리가 필요했고요. 저희 아이들은 코로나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학원 수업이 영업과 중단이 반복되는 상황에서 영어 학원의 대안으로 필요했어요. 캠블리를 시작하기 전에 유사한 온라인 영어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보았었는데요. 일단 전화 영어는 영미권 영어 강사가 아닌 곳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리고 캠블리보다 고가의 화상 영어 플랫폼도 있었지만 저나 저희 아이들 영어 공부의 목적이 그렇게 고급 영어나 엘리트 영어 교육을 지향하지 않기 때문에 보다 가성비가 높은 캠블리를 선택하였어요. 캠블리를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이요? 네, 있습니다.
아, 안 돼!
먼저 캠블리는 온라인 영어 학습 플랫폼이기 때문에 기술적인 문제가 생기면 수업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 집은 유선으로 캠블리에 접속하고 있는데 상대편 강사가 네트워크 상태가 불안정한 상황에서 와이파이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을 경우 중간중간에 수업이 끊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문제로 상담이 필요하면 고객센터에 연락을 해야 되는데요. 캠블리 코리아 고객센터의 소통 채널은 주로 이메일이나 카톡으로 운영이 됩니다. 따라서 문의에 대한 응답이 전화 걸듯이 바로 이루어지진 않아요. 만약에 수업 직전에 뭐라도 문제가 발생한다면 굉장히 막막하거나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택한 강사와 수업을 할 때 저와 잘 맞지 않는다면 원하는 수준의 수업을 받을 때까지 다른 강사를 찾아야 됩니다. 아마 이것이 캠블리 사용자가 느끼는 가장 공통적인 불편한 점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캠블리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가성비입니다. 사실 이곳으로 모든 게 다 용서가 됩니다. 동네 제일 저렴한 speaking 학원이나 애들 학원을 보내더라도 웬만하면 한 달에 10만 원은 넘겠죠. 캠블리는 1년 정기 결제를 하면 성인인 경우 1시간, 키즈인 경우 30분 수업 단가가 약 10,000원 정도 합니다. 제 경우 예를 들자면 여러 사람과 섞여서 하는 오프라인 speaking 수업을 일주일 내내 듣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제가 말하는 절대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하루에 10분이라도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제 경험상 일주일 동안 1시간도 넘게 말하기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주 3회 1시간 캠블리 수업을 하게 되면 10만 원 조금 넘는 비용으로 더 많은 강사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것도 1대1로요. 캠블리 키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만약에 1대1 과외를 할 수 있는 원어민 강사를 찾는다고 가정하면 시간당 단가가 얼마나 되는 강사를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아무리 저렴해도 최소한 5만 원 이상이었어요. 어제 저희 딸은 미국에서 교육학을 전공하고 현재 미국 뉴올리언즈에 거주하고 있는 미국 원어민 선생님과 1대1 수업을 했습니다. 물론 때로는 불성실한 튜터도 만난 적이 있었지만 우리 가족 모두 현재 지금 수업하고 있는 선생님들은 코로나가 끝나면 한번 찾아가서 인사하고 싶은 선생님들하고 수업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전에 제가 언급한 불편한 점에 대해서 2년차 캠블리어로서 말씀드리면 기술 문제는 발생할 수도 있지만 제가 경험한 빈도로 보면 1년에 10회 미만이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런 기술 문제가 발생하여 캠블리 코리아 고객 지원팀에 상담하면 어쨌거나 놓치지 않고 다 상담을 해주시고요. 수업 못한 시간의 경우는 반올림해서 보상을 해주세요. 예를 들어 6분 문제가 생기면 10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객 응대가 빠르지 않은 점에 대해서는 사용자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리는 점도 있습니다. 물론 캠블리가 만약에 빠른 고객 응대를 위해 고객 전담 콜센터를 운영한다면 사용자로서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로 인하여 유지보수 비용의 증가로 수업료가 올라간다면 이는 캠블리 최대의 장점인 가성비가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라 저는 그냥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튜터와의 궁합은 처음에 캠블리를 시작하는 분들이 어느 정도 시행착오를 겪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첫째는 2번 만에 지금까지도 매주 수업을 하는 튜터를 만난 반면에 둘째는 거의 3주 동안 다양한 선생님을 만났지만 아이가 잘 적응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결제 취소를 할지 고민도 많았었는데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선생님을 만나서 지금까지 잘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에 따로 말씀드릴게요. 첫 결제를 마치고 매주 수업할 수 있는 고정 튜터가 생긴 이후에는 평소에 하던 대로 예약하고 수업하는 일만 남아서 사용하는 데에는 별 문제 없고 남은 것은 즐거운 마음으로 수업에 참여하기만 하면 됐어요. 물론 저는 열심히 아이들 수업 예약해주고 일정 관리해주기는 하지만요. 단기간 내에 고득점을 받아야 하는 IELTS 같은 특정 시험 준비생이나 고가의 영어 학원의 엘리트 영어 커리큘럼을 캠블리로 대처하시려는 부모님들께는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수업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으면 실망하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저처럼 꾸준히 기본적인 영어 실력의 향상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부담 없는 예산 범위 내에서 1대1 영어 수업을 통해 아이들에게 원어민과 직접 이야기할 수 있는 일상의 재미를 선물해 주시려고 하는 부모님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캠블리 코리아의 지원을 받아 운영되는 캠블리 카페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는 실제로 캠블리 사용자들이 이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사용자의 입장에서 궁금증, 불편한 점부터 시작해서 캠블리를 사용하면서 얻게 된 팁, 추천 튜터, 영어 공부 팁, 엄마표 영어 등 나름 유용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캠블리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캠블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